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리플 장기적으로 큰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리플 장기투자 전용 멤버십을 오픈을 했는데요. 오픈 채팅방에서 리플 장기 의견을 같이 공유하는 방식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등급의 멤버십을 가입을 하시면 장기투자 단체 톡방 주소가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픈 이벤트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선착순 백 명이었던 이만 사천 원 멤버십은 이백 명, 오십 명이었던 육만 원 멤버십은 백 명으로 수정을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오전 영상에서 영 점 육 달러 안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봉상에서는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지 못했는데 다음 봉에서 다시 돌파가 나오면서 위에서 버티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영 점 육 달러 안착, 그리고 일봉상의 골든크로스 각인이 됐을 때는 아, 결국에 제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고 제 하락 관점들이 다 폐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 관점이 다 폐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 관점이 폐기가 됐다라는 건 어떤 장기 상승에 있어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고, 그리고 단기 상승에 있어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장기 상승 관점 같은 경우는 변화가 없는데 지금 굉장히 강하게 좀 돌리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 추세 같은 경우에 갭을 메꾸진 못했지만 그 위에서 강하게 돌리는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정도의 매도세를 잡아먹는 매수세 정도 수준으로 현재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인 움직임이 어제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일봉상 엠에이씨디 골든크로스가 각인이 됐는데 크게 밀려나는 그림이 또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는 눌림이 나왔을 때 조정의 형태로 좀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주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잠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장기 상승을 보는 이유가 첫 번째가 리플 dominance, 두 번째가 리플 주봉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봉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 지금 골든크로스 이후에 이격 줄이면서 계속적인 우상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이 나왔을 때에는 조정의 부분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단기적인 이 상승에 대한 부분은 틀린 건 맞습니다. 일단 제가 해당 구간에서 좀 하락 관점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했던 건 장기적으로 확인 매매가 굉장히 중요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에서 이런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건 장기적으로도 긍정적인 신호로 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추세 이탈을 시키지 않고 위에서 버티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장기 추세 이탈에 대한 부분 불확실성을 좀 해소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해당 구간에서는 장기 추세 위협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이었는데 그 부분을 해소를 시켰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하방에 대한 압력이 좀 많이 줄어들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제 관점이 폐기가 일어났다라는 건 그만큼의 매수세가 붙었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해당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좀 주봉으로 와서요.
어, 일단 일 차 목표 가격대는 영 점 칠오 달러, 네, 천 원대 정도가 되겠습니다. 원화로. 어, 해당 구간이 될 것 같고, 이전 저항을 받았던 영 점 육사, 영 점 육육이 단기 저항에 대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 구간을 넘었을 때는 이제 영 점 칠오까지 상승 가능성이 생깁니다. 천 원대 부근이고요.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 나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장기 상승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저는 보고 있었고, 제 관점을 다시 한 번 더 좀 자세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해당 구간에서 장기 추세를 위협할 수 있을 만한 부정적인 요소가 나왔고요. 갭 메우기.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분명 지지가 잘 이루어지는지 긍정적인 요소가 나오는지 확인할, 어, 필요성이 분명 있었고, 그래서 제가 해당 구간에서 확인을 했던 건데, 어, 해당 구간까지 내려가지 않고 강한 매수세로 돌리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명 해당 구간은 장기적으로 확인 매매가 중요한 자리였다라는 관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어, 이번 영상의 핵심은, 어, 결국에 리플이 긍정적인 방향을, 어, 보여주려고 지금 꿈틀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해당 구간에서 전략 매도에 대한 결정을 내렸고, 지금 해당 구간에서 또 다시 상승 관점을 바라보고 있고, 이러한 부분들, 어떤 대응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하는 건 결국에 아까 말씀드린 장기 추세 위협을 만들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확실히 하고 방향을 결정하고자 이러한 대응에 대한 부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요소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 장기 상승 관점을, 어, 계속적으로 이어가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분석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